타고난 매력과 기질로 바람기가 많은 띠가 있습니다. 사주에선 바람기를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감정의 기복, 호기심, 예민한 감수성으로 봅니다. 좋게 작용하면 인기와 소통력이지만 이성운에선 자꾸 다른 인연을 불러들이죠. 호랑이나 쥐띠요. 지금 이야기하는 띠들에 비하면 순둥이나 다름없어요. 3위는 양띠입니다. 감성적이고 동정심이 많아 누군가에게 감정이입을 잘하는 띠입니다. 한마디로 착한 사람이 많아요. 누군가 힘들어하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니 도와주다 정이 가고 정이 쌓이다 인연이 되는 구조입니다. 순수한 마음이 때론 오해를 부르고 관계가 점점 선을 넘게 되는 거지요. 2위부터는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매력적인 사람이 많은 것도 이유입니다. 2위인 뱀띠는 평소 말이 적고 조용해서 신중해 보이지만 내면은 강한 열정과 감수성을 품고 있어요. 특히 이성에게는 섬세하고 따뜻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상대가 먼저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끌리면 깊이 빠지고 상대의 감정선을 건드리는 능력도 타고났지요. 묘한 끌림이 새로운 관계를 자꾸 불러들이는 구조입니다. 1위는 두 개의 띠를 같이 묶었어요. 먼저 황금 복돼지를 두 번 톡톡 눌러 가정의 복기운을 끌어오세요. 이들은 각각 불과 금의 기운이 강해 감정이 뜨겁고 직설적입니다. 매력을 숨기지 않고 좋아하는 감정도 적극적이라 자신도 모르게 자꾸 상대방에게 신호를 주게 되죠. 게다가 본인 자체도 순간에 설렘에 끌리는 경향이 있어 무심코 웃은 눈빛 하나의 인연이 시작되기도 하지요. 센스 있고 화려한 말솜씨에 깔끔한 외모까지 타고났으니 늘 주변 이성의 관심을 끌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가라면 서러울 매력과 바람길을 타고나 공동 1위를 차지한 이들은 바로 말띠와 닭띠입니다.